영월 동강 덕포둔치에는 매월 4일, 9일에 5일장이 열리고 있다. 전국에서 찾아오는 장돌뱅이로 성황을 이루고 있어 매우 유명한 민속 5일장이다. 오늘은 추석 대목장이 서고 있어 많은 장돌뱅이와 장을 보기 위해 찾은 시민과 관광객이 붐비고 있다. 석회암지대에서 생산한 품질 좋은 영월산 햇고추이다.
흰 구름 고개 넘어 가는 게 누구냐. 열두 대문 문간방에 걸식을 하며 술 한 잔에 시한수로 떠나간 김삿갓. 세상이 싫던가요? 벼슬도 버리고 기다리는
팥 들어갈 수도 있어요.
사람 없는 이 거리 정마을로
팥 없으면 반반 소세 들었어. 이거를
손을 젓는
그냥 좀 넣었다 빼는 거.
집지 마라 소문을 놓고
넣었다가만 빼면은
후대접에 걸걸대며 떠나간 김삿갓.
맛은 이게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아니, 자르지 말아요. 아니, 내가 알아서.
아니,
그래?
있더라고.
맛있더라, 이거.
타향으로 정이 들면, 정이 들면 고향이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말을 했던가. 바보처럼 바보처럼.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거짓말. 향수를 달래려고 술이 취해 하던 말이야. 아, 타향은 싫어 고향이 좋아.
우리 농산물로 만든 메밀묵, 손두부를 구입하고 있다.
정이 들면, 정이 들면 고향이라고 그 누가 말했던가 말을 했던가. 바보처럼 바보처럼. 아니야 아니야 그것은 거짓말. 님 생각 고향 생각 달래려고 하던 말이야. 아, 타향은 싫어 고향이 좋아.
맛있는데 인기 아니야? 맛있겠다. 너무 좋은데?
옛날 전통 과자를 판매하고 있는 매대에는 여러 종류의 과자가 풍성한 추석을 만들어 가고 있다.
추석 대목 잘 보셨어요?
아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보니까 이거 맛있는 거 이게 <laughs> 옛날 생각이 많이 나요. 예, 추석 대목 많이 보세요. 예.
이거 있나 보고 갈라 그래.
이렇게 보세요.
차례상에 올리는 고사리 숙주나물도 관심이 깊다.
사장님, 영월 오면은 영월 다슬기가 아주 유명하잖아요. 꼭 드시고 가는 음식 중에 하나가 영월 다슬기더라고요. 예, 또 추석 대목을 맞아가지고 추석 대목 잘 보세요. 예, 사장님. 예. 예. 사장님 뭐 대목 잘 보셨어요? 예. 아우, 그래도 영월 덕후에 장이 잘 쓰는 것 같아요. 예. 예, 장날마다 이렇게 잘 쓰는 거 보니까 또 추석 대목 잘 보십시오. 예. 예.
영월 장돌뱅이 민속 5일시장은 남녀노소가 풍성한 먹거리, 볼거리와 함께 추석 대목장을 마음껏 즐기고 있다.
명절.
지금부터는 전국으로 소문난 영월의 별애별빵 1984 카페를 소개해드립니다. 별애별빵 1984는 영월의 역사, 시간, 사연을 담아 지역 농산물을 활용해 석탄빵, 곤드레빵, 별총총빵 등 다양한 종류의 빵을 만드는 로컬푸드 베이커리 카페다. 별애별빵 1984의 숫자는 40년 전에 1984년도에 별의별빵이 태어난 연도이다. 별의별빵 카페의 넓은 공간과 독특한 인테리어는 멋스럽고 아름답다.
차 마시러 왔습니까?
네.
아, 누구하고 같이 오셨어요?
동서하고요.
누구요?
동서하고 같이 왔는데요.
아, 예,
어머, 장에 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냉차 하나 먹었더니 뭐 속이 시원하게 아주 그냥 너무 편해졌어요.
예, 예. 아, 그래요? 그 뭐,
속이 아주 너무 시원해졌어요.
정선에서 살고 있는 윤대화자TV 화자씨와 영월의
시원한 빵도 먹고.
이 동서지간에 자주 만나셔야 되는데, 그죠?
주동강도라지 대표 김현수 씨가 만나서 동서지간의 대화를 나누고
그러니까요.
차도 마시고,
있다.
오랜만에 만났어요.
오랜만에 만났어요.
<laughs> 네.
<laughs>
이제 추석에 또 들어가서 또 만나야죠.
추석 때 또 언제 만나고요.
네. <laughs> 네네.
오늘 또 차 한잔 하시고, 얼굴 이렇게
맛있는 빵도 먹고. 형님 얼굴 보고 하니까 또 좋네요.
기분이 좋으시죠?
네.
예.
근데 여기에 빵이 너무 맛있어요. 빵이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빵도 먹을 겸 차도 마실 겸.
아, 아, 그렇구나요.
예, 그래서 너무 좋은데요.
예.
소문난 집이에요.
아, 소문이 여기 난집으로.
이게
김연수 씨께서는 영월 동강 도라지
네. 네네. 저희, 예, 영월에서 동강도라지 대표로 있는 김연수예요.
대표이시잖아요. 예. 아, 네. 어떻게 뭐 영월 동강 도라지는 어떤 제품을 주로 취급을 하고 있어요?
네, 저희는 일단은 농사를 지어서요. 직접 농사 지어서 또
예.
그 과정이 찌고 말리고 해서 홍도라지예요.
예, 예, 예.
홍삼처럼 예, 찌고 말려서 홍도라지로 팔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강원랜드에서 많이 예, 판매가 되고 있어요.
강원랜드에, 아, 네.
계속 이제 입점 해가지고 거기서 잘 나가고 있어요. 또 지역에서도 또 많이 판매되고 있고요.
어, 어, 그러면 강원랜드에서 선정한 입점한,
예, 강원랜드에서 예, 입점됐어요. 한 몇 년째 지금 계속.
어, 거기에 지금 강원랜드에는 납품하는 제품이 뭐뭐를, 어떤 종류로, 예,
거기에는 예,
홍삼,
홍삼진액, 홍도라지 정, 또 홍도라지 스틱, 진액 이렇게 세 가지 나가고 있어요.
예, 예, 아, 네.
네.
어떻게, 네,
요즘은 또 이제 명절 기간이라서
예,
또 서비스 주는 것도 있고 하니까 거기 가시는 분들 많이 많이 애용해 주세요.
예, 예. 그럼, 어, 영월군의 지역 특산품이잖아요.
네네. 예, 영월군의 특산품이에요.
그러면. 그럼 지자체에서 어떻게 많이 이제 지원을 해 주잖아요. 그죠?
네네네.
뭐 상품 개발이라든가 선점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로 많이 지원을 해주는,
예, 예. 네. 지금도 예, 서울 쪽에서도 뭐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더라고요.
아, 네.
저희 상품도 같이 가져갔더라고요.
아, 그럼 고향사랑 기부제로 해서 상품을, 아, 네, 그렇군요.
고향사랑 기부제. 예, 예. 거기서 지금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지역의 농축협 이런 데도 다 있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결국은 거기에 나오는 제품은 지역 특산품을 가지고, 예, 건강
네네. 예. 건강 제품이죠.
제품으로 지금 개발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네네.
그죠? 예,
그래서 뭐 요즘에는 판매가 예, 많이 좋아져서 또 전국으로 많이 알려져서 많이들 주문들 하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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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이게 이름은 석탄 떡빵이라고 지어놨는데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떡빵인데. 아, 그럼 여기다가 도라지 같은 것도 첨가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도라지가 좀 한방 전통으로
예, 조금 한방. 아니, 그리고 찌고 말려가지고 그렇게 막 딱딱하게 아주 많이 쓰진 않아요.
도라지 그 진짜 주신 거는 건강한 맛인데
예, 예.
음,
건강한 맛이면 괜찮다 이래서
음,
그렇죠. 요즘에는 건강식이
제가 한번 첨가를 해볼게요.
음.
최고잖아요. 저희는 이제 찌고 말려서 청을 만들잖아요. 그럼 그 청을 첨가를 해가지고.
예, 예.